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 근황. 메이플 항상 꾸준히 하고 있고요. 아침 새벽마다 꼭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보시면은 메이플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아. 일단 안경을 한 11억 정도에 팔았죠. 그래갖고 안경 이거 어젠가 팔았던 것 같은데 카르마 블랙큐브 나온 걸로 그냥 유니크 유잠 먹여갖고 먹인 안경, 유잠 바른 안경에다가 발라갖고 레전더리 띄워갖고 바로 11억 정도에 팔아버린 것 같고요. 도미를 한 17억 정도에 팔았죠. 그래서 이거 도미도 이번 코인샵 활용해가지고 마일리지 써가지고 그 작다 하고 17성 해가지고 한 17억 정도에 팔아버렸고요. 도미 같은 경우도 재료비 얼마 안 드는데 이렇게 마일리지 좀 많이 써갖고 protect shield 사야 되니까 사가지고 파편작 해가지고 이렇게 17성 하면은 요즘 옛날 금방금방 해서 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17성 도미 장사도 상당히 코인샵 활용하면 괜찮은 장사가 되는 것 같고요. 판 거 보면은 주문의 흔적 같은 거 이런 것도 한 번에 싹 몰아가지고 이벤트 할 때 그럴 때 맞춰서 파는 게 아무래도 제일 비싸겠죠. 그리고 코젬이라든가 사냥 많이 하면 코젬 같은 거 많이 나오니까 코젬 같은 경우에는 부캐 키울 때 이렇게 부캐 막 몇백 개씩 주잖아요. 그런 거 다 이렇게 제작해가지고 전부 다 갈아버려갖고 포인트 만든 다음에 저 부캐 코광도 거의 안 해요. 그래갖고 코엄 잼스톤 그 부캐 그 갈아서 만든 포인트로 코엄 gemstone 제작하면은 거래 가능하거든요. 그 부캐로 막 이벤트 막 몇백 개씩 줄 때 그런 거 전부 다 갈아버려갖고 돈을 버는 것 같기도 하고, 위대한 소울도 매일 1일 보스 제가 많이 강조를 하죠. 노멀 작품부터 시작해서 노멀 핑크빈까지 다 잡는데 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이거 매일매일 해두면은 위대한 소울 이벤트 일요일날 한다 그럴 때 전부 다 소울 까버려가지고 이렇게 위대한 블러디퀸이랑 위대한 벨룸 소울 같은 경우에 좀 비싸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팔아서 돈을 벌기도 하고, 매일 1일 보스 꾸준히 돌면 좋아요. 그리고 상위 보스 많이 잡을 수 있으면은 그런 거 잡으면 또 위대한 소울 많이 받고 팔 수 있겠죠. 그 화이트 additional 큐브 잘 돌리다 보니까 드디어 레전을 가가지고 이렇게 아획 뜨길래 감사합니다 하면서 쓰고 있고요. 이벤트 두 줄도 안 돼요 이거. 그래갖고 이벤트 링 같은 거 이렇게 한 줄만 맞춰놓고 아획 한 줄 맞춰놓고 그런 거 쓰고 있고, 안경도 직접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좋은 게 한번 옵션이 떠가지고 이렇게 아획 2개짜리랑 매획 2개 해가지고 같이 쓰고 있고요. 어쨌든 이렇게 이 정도만 좀 기본적으로만 맞춰놔도 솔 에르다 조각 잘 나오니까 사냥하면 돈 많이 벌 수 있고요. 물약 장사 많이 하죠. 평소에 채집 많이 강조하니까 PC방에서 마빌 채집해갖고 돈 많이 벌라고. PC방 이제 꾸준히 하면은 매일 한 두세 시간씩 돌리면은 돈도 많이 벌겠지만 물약 장사 해가지고 아니더라도 솔 에르다 조각 이거 이벤트 하니까 PC방 시간만 잘 채우면은 솔 에르다 조각 몇백 개씩 주니까 매일 이렇게 10개씩 15개씩 주기도 하고, 그래갖고 스펙업을 진짜 자기 돈 안 들이고 돈을 벌면서 할 수 있어요. 스펙업도 하면서 돈도 벌고 할 수 있죠. 꾸준히 하면은 진짜 돈 벌 수 있는 기회, 돈 벌면서 스펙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한쪽 은 귀고리 모루 장사, 이렇게 모루 장사가 이렇게 경매장이 전 서버 통합되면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몰랐는데 경매장 통합되고 되고도 한 2개씩 파는 거 보니까 그래도 모루 장사도 나쁘지 않게 되는 것 같은데, 모루 장사는 제가 부위별로 해가지고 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 저는 일단 귀걸이 많이 하고 있는데 모루 장사를 한 번 정도 알려드릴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